내가 입술을 떼기도 전에 헐 대박 사건!
어머 세상에나.
리액션부터 발사하는 눈치 빠른 친구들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승태입니다.
안녕하세요. 국악트롯 여신 노래하는 인형 이미리입니다.
아, 지금 유튜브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접속하시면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고요.
<laughs> 네.
들어온 김에 그냥 나가지 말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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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 좋아요랑 알림 설정.
아, 좋습니다.
네.
<laughs> 아니, 나 그 뒤에가 그거 왜 이렇게 웃기지? 뭐 좋아요랑 알림 설정 이건데 좋아요랑 알림 설정.
설정. <laughs>
<laughs> 너무 웃겨. 자, 이어지는 막간 퀴즈 뭐고?
이어진 아까 기진요. 이리 오너라 3단 우산 세트 자동 우산인데 어디 갔냐? 3단 자동 우산 세트 준다.
<laughs> 나도 우산 세트 준다.
아, 3단 자동우산 세트가 걸린 문제. 갑돌이와 갑순이가 단풍 구경을 갔어요.
아, 너무 부럽다.
네, 과연 무슨 산으로 갔을까요? 여러분 집중 집중 volume up 노래 시작합니다.
갑돌이와 갑순이는 단풍 구경 갔더래요. 비룡폭포랑 흔들바위 울산바위 봤더래요.
계속하세요.
신흥사 비선대 대청봉 올라가네.
아하.
목마르면은 오색약수 마셔야지 따덩궁땅.
아, 와, 오늘은 조금, 그 전에는 막 개수를 막 세고 막 이랬는데,
예.
네,
이곳은 과연 무슨 산일지
어딘지 맞춰야 되는 거구나 이것이.
그렇죠.
여러분들께서는 맞춰야 됩니다.
아.
몇 개 들리긴 했어요. 근데 특히 딱 하나, 아, 무슨 바위가, 맞아, 이거 여기지! 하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유튜브 댓글에는 이미 다 정답이 막 이렇게 올라오고
오늘.
진짜요?
있는 것
아,
예.
같은데, 그래도
유명한 산이죠, 사실은.
오늘 왜 이렇게 내 고향이 이렇게 많이 나오나?
그러네, 그러네,
고향이 나오나요?
그러니까요. 오늘 왜 이렇게.
그러네요.
자, 만약에 뭐 아직도 모르겠다.
아, 참.
다시 한번 우리 한번 해주시면 좀 빠르게
빠르게 하세요.
또 잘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혼자 다 하세요? 예.
알았어요.
아, 혼자. 그래, 이미리 씨 불러주세요.
갑돌이와 갑순이는 단풍 구경 갔더래요.
헤!
비룡폭포랑 흔들바위 울산바위 갔더래요.
여기 어디야?
신흥사 비선대 대청봉 올라가네.
왜 이렇게 돌이 많아?
목마르면은 오색약수 마셔야지.
아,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막 악자 막 이런 게 들어간 산이면
네.
힘들다고.
진짜 힘들다고.
맞아, 힘든 산이라. 여기 참 힘든 산입니다.
여기 힘들죠?
네, 참 힘든 산이기도 하고.
여기 참 힘들어요. 여기 그 대청봉까지 올라가려면은 거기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사람
아, 대청봉이라고 얘기.
죽음의 계곡이라는 곳을 지나가야 돼요.
오호, 그런 데도 있어요.
그래요?
거기 완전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아.
근데 거기에 또 단풍 구경하러 많이 사람들이 가죠.
단풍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어떤 산인지 문자번호 샵 8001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 무료고요.
네.
정답자 5분 뽑아서 3단 우산 세트 보내드립니다. 우리 정답 기다리면서 우리 노래하는 인형 <laughs> 이미리가 부릅니다. 문연주의 도련님.
도련님.
도련님, 도련님, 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양단이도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도련님, 도련님, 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향단이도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아우, 내 가슴에 점 하나 찍고 간 이미리의 라이브 도련님이었습니다. 깔끔하네요, 깔끔해요.
일로 오세요.
아우, 너무 좋습니다.
아, 맞아.
자, 오늘 퀴즈 드렸었죠?
네.
무슨 산으로 단풍 구경을 간 걸까요? 막 비룡폭포 나오고 흔들바위, 울산바위, 신흥사, 비선대, 대청봉까지 다 갔어요. 오색 약수도 있는 바로 이곳은 어디지요?
이곳은 바로 바로 설악산 올시요.
아우, 정말 많은 분들께서 다 알고 정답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후.
그 중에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5분 누군가요?
자, 0276님, 3607님, 7749님, 이경훈님, 강수열님 축하드립니다. 우산 세트 가져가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드립니다.
그거 아세요?
우산세스.
지금 설악산 단풍이 절정이라고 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무 좋아요.
엊그제 주말 사이에 설악산에 무려 4만여 명이 몰렸대요.
예!
4만 명.
어머나!
4만 명이요?
네, 그러니까요.
아!
아, 이쯤에서 좀 우리 속초 홍보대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4만 명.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설악산 들리신 김에 설악산만 갔다가 바로 가시지 마시고요.
네.
속초 가셔가지고 시장도 좀 둘러보시고 맛있는
어.
그렇죠, 그렇죠.
곳 맛집 많습니다. 그리고 바닷가도 또 가을바다 또 다르잖아요.
어.
바닷가도 좀 들려보시고 속초 한번 쫙 다녀보세요.
네.
너무너무 좋은 곳 많습니다, 여러분.
아, 알겠습니다.
정말 홍보대사 너무 똑띠 잘한다, 아주.
아, 고맙습니다.
아오.
연장할 수 있겠어요, 아주.
연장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속초시장님.
아.
<laughs>
근데 이 와중에 저도 그거를 인지하고 있었는데 그냥 나중에 얘기해야지 했는데 우리 9207님께서 따끔하게 지금 지적 보내주셨네요.
예. 예.
저도 계산하다가 얘기했잖아요. 저 88년생이라고 38이라고.
예, 예.
그러면 줄여야 되는데 제가 더 해버려가지고. 근데 태진님 아까 계산 잘못했어요.
아.
결혼 35주년이면 90년이에요. 85년생 41살이라고. 그러니까 내가 거꾸로 했는데 <laughs> 아,
아.
우리는 근데 그것도 몰랐어.
그러니까.
옆에서 들으면서도 그냥 아니 우리는 태진이를 너무 믿는
그러니까 <laughs> 내가
맞아.
거야.
그러니까 다 정답 같아.
그렇다 그러면은 그렇겠거니. 우리 태진이가 그렇다면 우린 그렇겠거니.
아. 맞아.
우린 그거잖아요.
우리 진짜 그러잖아요.
내가 얘기하면서도 아, 잠깐만.
그러니까
아닌데? 아, 그럼
손태진 이제 조금 의심해봐야 되겠다.
<laughs>
난 무조건 믿었는데.
죄송합니다. 아, 제가 한번 여러분들이 지금 라디오를 들으시면서 진짜 듣고 계시는지 안 듣고 계시는지 한번 확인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laughs>
실험을
그러니까.
아, 그렇죠.
해보시려고.
정말 듣고 계셨네요.
역시 똑똑하십니다.
정말로 귀 기울여서 듣고 계셨네요.
정확하게 듣고
아,
예.
계시고 계신.
똑똑하신 분이 많아요, 이 세상에.
그러니까요. 이 세상에.
예. 예.
이럴 때는 잘못은 인정하고 빨리 넘어갈게요.
그럼요, 그럼요.
이 세상에.
8982님께서
겨울이 오는 것 같아 코트 꺼내 세탁기에 빨아놨는데 순모 코트라 망했네요.
네. 아이고, 왜 세탁기에 빨았어, 코트를.
어머, 코트 새로 사야겠다.
어떻게?
어쩔 수가 없네.
그렇지.
새 코트 사는 거 축하해주세요.
어쩔 수 없어요.
아,
사야 돼요.
와, 이건 하늘의 뜻이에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laughs> 사라는 거예요, 이거는.
<laughs> 세탁기에.
아니 뭐 새 코트 사고 뭐 기분도 내고 하면 좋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사야 돼요, 이거는.
너무
아, 이왕 이렇게 된
어쩔 수 없.
축하드립니다.
거 기분 좋게 사시는 것도 좋죠.
근데 보통 막 작아져서 새로 사고 이러니까, 근데 이거는 그냥 세탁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는 거니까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우리 3362님께서
원상복구도 안 돼요. 예.
축하해주세요. 미국 사는 손주가요 9학년 학생회장 됐대요.
아!
우와, 시후야 정말 축하한다. 할머니가 용돈 보내겠다.
시우야!
와,
와, 미국에 사니까는 또 congratulation!
아, 할머니 용돈 팍팍 보내주세요.
그러니까 아, 달러 요새 많이 비싼데.
야, 달러로 받으셔야겠네. 달러 몇 달러? <gasps> 그러게요.
아, 2달러.
<laughs>
아니
<laughs>
5달러!
근데 9학년이면 거기에서는 9학년이 이제 중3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봐봐, 9학년이 중3도 알잖아.
근데 이제 거기
중3.
우리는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알았어.
근데 거기에서 학생회장이 됐다는 거는 7, 8, 9학년을 다 담당하는 학생회장이에요.
아는 척해.
그러니까 대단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미국 학교에서는 엄청난.
그러니까 우리 중학교 때 중학교 총학생회장.
그러니까요.
학생회장.
진짜 대단한 겁니다.
어머, 미국에서 게다가 참.
예, 한국인이 이렇게 자랑스럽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학생회장이 된다는 거는
역시 우리 한국인들은 역시 어딜 내놔도
와, 너무 축하합니다. 그럼요. 어딜 내놔도 다
빛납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살아남아요. 예.
빛나요.
자랑스러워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네네.
우리 9922님께서
우리 동네 진짜 유명한 소금빵집이 있는데 나오자마자 항상 솔드 아웃이라 계속 못 먹었는데 드디어 드디어 오늘 오픈런 성공했어요.
예.
그간의 설움이 이제 사라졌어요. 오자마자 2개 흡입했네요. 와, 얼마나 드시고
하하.
그러니까 제가
아,
싶으셨을까.
사실 빵 안 좋아하는데요.
그러니까요.
소금빵 맛있는 집 정말 맛있더라고요.
아, 맛있죠.
진짜 그 아랫부분은 약간 바삭바삭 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짭조름한 것이 또 안에 아주
또 안에는 부드럽고.
그리고 한 번씩 그 약간 좀 너무 너무 텁텁하고 막 약간 좀 고구마 먹는 듯한 약간 답답함이 있는데 했을 때 그 소금 하나 딱 씹혔을 때
아, 그 약간,
맞아.
쫙 간이. 아,
입안을 팍 풍기면서 진짜 소금빵 너무 맛있어요.
맞아요. 버터가 싹 들어오는 것이 막. 아유.
정말 맛있는 유명한 집인가 봐요.
그러니까.
드디어 드셨다니, 아우, 정말 갑자기 들어요.
아, 이 와중에 또 우리 따끔한 지적, 우리 지금 손트라를 잘 듣고 있다 하시는
어떤 지적이 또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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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분들께서 방금 우리 신승태 씨가 2달러 이랬잖아요.
어떤 지적이 또.
예.
예.
원래 그 유명한 데서는 4달러잖아요.
아, 4달러였나?
아!
<laughs> 기억이 안. 2달러 이거 아니고. 아, 4달러구나.
2달러야, 4달러.
난 또 5달러인 줄
4달러.
저 5달러 이랬는데.
알고. <laughs>
아, 4달러구나.
4달러구나.
4달러입니다.
참 똑똑하신 분 많어 세상에.
자, 우리 2815님께서
네. 초3 아이가요, 아파트 단지 그림 대회에서 최우수상 받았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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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본인은 쑥스러워하지만 저는 자랑스러워요. 여기저기 자랑하고 싶네요. 그림도 국악이랑 찰떡이죠?
무슨 그림이지?
어떤 그림이죠? 그림까지 보내주셨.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봉산 탈춤.
사자춤을 추고 있네요. 어머.
봉산 탈춤에 또
봉산 탈춤, 이 사자춤 옆에.
야, 옆에 사자춤.
사자춤까지 있고요.
어머! 국악을 참으로 정말 좋아하는 친구인가 보다.
아니, 근데 초등학교 3학년이 이 정도 그리는 거는 이 정도 색채감과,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흥타령 테레비에 나온 거를 보고 사자춤을 춘 게 아닐까 싶어요.
네. 아, 그걸 보고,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승태 씨?
네. <laughs>
아, 그럴 수도 있겠죠. 뭐. 그럴 수도.
아, 수도.
<laughs> 그럴 수도 있긴 있겠죠. <laughs> 아, 근데 너무 잘
알겠습니다.
아, 근데
그렸다.
너무 잘
진짜로.
아니, 초3인데 저렇게 그릴 정도면은 진짜
그렸어.
그러니까요.
이거는 뭐가 있다.
그리고 그림의 주제를 너무 잘 잡았어요.
그러니까.
조금 밀어줘야 된다. <laughs> 왜요?
네, 흥타령 느낌이 나가지고 아주.
흥타령으로. 맞아. 너무 잘 잡았다.
아니, 다음번에는 우리 손트라 유튜브를 통해서 동시에 이제 보내주신 사진을 딱 전송해서 저기서 받아서 지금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이
네.
다 보실 수 있도록.
사진들을 봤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게요, 그러게요.
우리 유튜브 팀장님 <clears throat> 가능한가요? 네, 그게 안 보입니다.
유팀.
네.
팀장님.
아,
네.
예.
가능하시대요, 가능하시대요.
예, 아, 예, 예.
반응조차 안 하세요? 네.
네, MBC 안 되는 거 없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laughs>
우리 7669님께서
<laughs> 저희 아빠 뱃일 26년 만에 드디어 본인 배가 생겼습니다. <gasps> 그동안 남의 배를 타면서 언젠가 선장님이 될 수 있다 희망을 품고 사셨는데 이 선장님 되셨습니다.
어머나. 아,
그 기쁨 이루 말할 수 없다며 엄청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아빠 배가요 늘 만선이길 응원해 주십시오.
와.
응원합니다.
와.
만선에 돈선에 신바람이 난단다.
오.
만선 왜 안 해?
몰라요 그 노래 뭔지.
<laughs>
어쨌든 <laughs> 무슨 노래인데요.
그거 그러니까 배 타는 사람들의 항상 배를 타러 가면은 이 만선이 아니라 돈선, 그만큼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오는 거예요.
네. 아.
배를 타고 가면은.
돈 실어 오라고.
나간 다음에 들어올 때 좀
예.
맞아요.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돈 실어 오라고.
그러니까 만선에
아니, 근데
예, 맞아.
돈선에 신바람이 나는 거죠.
26년 동안 남의 배로서 계속 이제 선장님으로 있다가 개인 배가 생긴 거는 약간 그런 거 아닐까요?
맞아요.
개인 택시 이제
그렇죠, 그렇죠.
맞아. 그 정도, 배는요, 그 정도가 아닙니다.
그거 딴 거. 그 이상이죠.
예, 그럼요.
와.
이거는요, 완전 집 산 거보다 더 이상이에요.
와,
와,
정말로.
그러니까
그거 저기 폭삭, 거기 나오면은, 폭삭 속았수다 보면은 배 사가지고 마을 잔치를 막
진짜. 예, 예, 예.
그래요,
아, 그
벌이잖아요. 그
맞아요, 맞아요.
정도로.
아,
정도예요.
근데 그럴 때는 막 새 차 살 때처럼 막 막걸리나 막 이런 것도 막 이렇게 뿌리나요?
맞네.
그럼요. 완전 이제 마을
아.
아, 고사 지내고
잔치하고 막 이거 지내고 고사 지내고 막 해야 되는 거예요.
와.
<gasps> 너무 축하, 이선장님.
정말 만선도 만선이지만 또 건강하게 아무 탈
맞아요.
맞아요.
없이 아버님 뱃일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잘 되시면
그러니까요.
네.
좋겠습니다.
아유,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아, 진짜 너무 축하드린다, 이거는.
우리 0328님께서
네, 저 오늘 운전면허 도로주행 한 번에 합격했어요.
오!
오호.
7년 동안 미뤘는데 너무 개운해요. 축하해주세요 하셨네요.
아, 축하합니다.
와, 한 번에 합격하셨다니 정말 쉽지
아니, 이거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그러니까 한 번
않아요.
진짜 떨려요.
떨어졌었는데.
진짜 떨려요.
한 번 떨어졌잖아요.
이거 도로 나가서 이제 오른쪽 이제 그 봐주시는 분도 물론 그쪽 자리에 그
세상에.
네네네.
브레이크가 있지만 그래도 뭔가 진짜 처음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무섭죠.
껴들 때
네.
너무
얼마나
너무
무서워요.
떨리는지.
예, 예.
무섭죠. 우리 다 그 기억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막 아우 너무
맞아요. 다 있죠, 다
참고로
무서워.
있죠.
우리 손트라의 우리 양지수 PD님도 오늘 도로주행 갔다고 들었거든요.
네. 아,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뒷번호가 근데,
그러면은 양지서 PD님.
아, 뒷번호가 같아요?
아, 근데 양지서 PD님이다. 맞다, 맞네, 맞네, 맞네.
아, 진짜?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어머머머, PD님, 어머머머, 세상에나.
아, 지금 이 피님이에요?
진짜.
PD님이 어머, 양지서 PD님
아.
아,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도로 중에 한 번에 합격.
그러니까, 또 올려.
와. <laughs> 풍화 그룹.
특별히 두 번 보내드립니다. 네. 근데 아직, 이게 첫 번째고 도로주행 많이 남았죠?
이야.
네, 꼭 화이팅 하시길 바라고요.
아, 몇 번 해야 되는구나.
아니 근데 진짜로 너무 좋겠다.
우리
한 번 했다면.
그럼.
이미리 씨는 운전 뭐 잘하시나요?
저는 도로 위에 무법자예요.
아, 무법자요.
아니, 그럼 뭐야. 정말 드라이버.
무법자예요. 맞아요.
무법.
아, 그걸 무법자라고 그래요?
예.
네, 저는.
아, 그걸 무법자라 그런 게 아니라 이미리 씨 무법자라고.
네. <laughs>
<laughs> 이미리 씨는 도로 위에서뿐만 아니라 항상 무법자예요.
아, 그냥 어딜 가나?
<laughs> 예, 항상 무법자.
아, 무대 위의 무법자.
항시 무법. 예, 그래, 항시 무법자.
승태가 제 차 타는 거 무서워해요.
아,
예,
진짜로.
진짜.
네.
무법자여서.
<laughs>
<laughs>
아, 알겠습니다. 항상 늘 어딜 가나 여러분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고요. 우리 잠시 광고 듣고 올게요. 세상 든든한 두 친구 노인과 야생마 신승태 이미리 씨와 함께 했는데요. 오늘 손트라 정말 열심히 들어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요. 9187님께서 도련님 노래 1절에 한양 가신 도련님이고 2절에 평양 가신 도련님인데 반대로 불렀네요. <laughs>
<laughs> 와, 정말.
정말 자세하게 듣고 계신다.
아니, 제 노래에 깊은 관심과 애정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요.
9187님 진짜.
자, 우리 다음 주에 만나는 거 아주 좋은 소식으로
너무
맞아요,
남기면서 여기서
좋잖아요.
맞아요.
인사드릴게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내일도 내 손 꼭 잡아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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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